자, 해운대 우동에 나왔습니다. 저 앞에 저 길 보이시죠? 저기가 해운대 기계공고에서 안쪽으로 들어오는 길이에요. 이렇게 쭉 들어가면은 저 끝에 이제 하버타운이 있고 해수욕장으로 바로 갈 수가 있죠. 오늘은 이 근처에 있는 오피스텔을 보러 왔는데 여기도 눈에 많이 익으실 거예요. 주변 보시면 정면에 저 길 끝에 보시면 이제 오션타워랑 그랜드 호텔 지금 없어졌죠. 그게 있고, 저 옆으로 보셔도 최근에 새로 지어진 호텔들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많습니다. 그리고 이쪽으로 가시면 이제 버스 정, 정류장도 나오는데 이 앞에 이제 부민병원이 있죠. 오늘은 여기 있는 오피스텔, 아주 중심에 있는 한양 수자인 마린이라는 오피스텔을 보러 왔습니다. 진짜 이 동네는 올 때마다 변하는 것 같네요. 올 때마다 변하는 것 같아. 자, 수자인 마린 같은 경우에는 위치가 처음에는 그렇게 좋다고 할 수가 없었어요. 주변이 조금 횡했거든요. 근데 최근 보면 정말 좋아졌죠. 거의 뭐 중심 비스무리하게 뭐 그래 좋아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중요한 거는 이 근처에 오피스텔이 여기 수자인이랑 저기 운촌 앞에 보시면 이제 휴플러스밖에 없다는 거예요. 큰 여기 박스형 건물이. 그래서 희소성이 있다는 거. 일 층에 보시면 상가가 이렇게 쭉 들어가 있고, 주차는 저쪽으로 들어가고 사람은 이쪽으로 들어갑니다. 오늘 여기 수자인의 집 촬영을 위해서 도와주신 분이 여기 입구에 있는 수자인 부동산에서 협조를 해주셨어요. 자, 들어가면은 먼저 경비실이 있고 좌측으로 우편함들이 쭉 들어가 있습니다. 쭉 들어가 있고, 저쪽으로도 아까 왜 편의점 있던 그걸, 그곳으로 나갈 수가 있고 뒷문으로도 나갈 수가 있어요. 저녁 일곱 시가 되면 이 문이 잠깁니다. 일 차 보안이 하면 되는 거죠. 그리고 이 문을 보안을 열고 들어가면은 엘리베이터가 네 개가 있어요. 저층부 두 개, 고층부 두 개. 그리고 저 문을 또 열고 들어가면은 후문인데, 후문은 이런 식으로 또 돼 있습니다. 특이하게 헬스장이 있거든요. 원룸에 이렇게 헬스장이 있는 곳이 극히 드물죠. 아파트랑 같이 있는 것도 아니고 원룸만 있는데 제법 잘 갖춰져 있어요. 자, 일 층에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오면 호실 가기 전 양쪽으로 이렇게 보안이 한 번 더 돼 있습니다. 이걸 열고 들어가서 호실에서 또 한 번 비밀번호를 열고 들어가야 돼요. 보안은 잘 돼 있죠. 자, 먼저 복층입니다. 와, 진짜 오랜만에 왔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그렇게 좁진 않습니다. 들어오면은 좌측으로 저기 신발장부터 시작해서 주방이랑 여기 냉장고까지, 여기 수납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고, 반대쪽으로 이제 화장실인데 조금 특이한 게 문 있잖아요. 자, 문을 열면 세면대랑 그 안쪽으로 샤워부스가 있고, 그 반대쪽으로 이렇게 변기가 들어가 있습니다. 하나 특이한 거는 세면대 뒤쪽으로 세탁기가 들어가 있다는 거죠. 이게 세탁기랑 세면대는 거실이랑 높이가 같아요. 재질도 비슷하고. 당연히 이제 저기 샤워부스 쪽은 낮고 뭐 타일이겠죠. 이 문 하나 때문에 세탁기 돌리면 이제 소음이 조금 덜하다는 게 다른 오피스텔이랑 좀 다른 장점이죠. 확실히 이제 원룸이고 뭐 복층이고 이러다 보니까 뭐 공간 공간들이 협소합니다. 신발장도 작은데 여기 주방 같은 경우에도 보면 개수대도 좁고 인덕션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주방 수납 공간이 부족해요. 그나마 이 뒤쪽으로 뭐 전자레인지라든지 이런 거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다 하더라도 어쩔 수 없어요. 공간이 원룸이니까 협소할 수밖에 없죠. 더군다나 여기는 이제 복층이기 때문에 공간 활용을 잘 하시는 분들이 오시면 정말 잘 쓸 수 있습니다. 확실히 층고는 높네. 방향은 남향이라서 저층이라서 전망은 안 나오지만 방향은 남향이라서 따뜻해요. 이게 전, 그 복층이 전체로, 전체로 있는 복층 전용 뭐 건물, 하여튼 그런 건물들에는 전 세대가 복층이다 보니까 수가 많은데 수자인처럼 복단층이 섞여 있는 곳에는 한두 개 층만 복층이에요. 그래서 복층 매물이 꽤 귀합니다. 네, 보시면 티비가 있고 티비 아래 수납장이 있고 층고 아래 저렇게 이제 수납 공간도 만들어 놨네요. 복층이니까 당연히 층고는 높고 그렇게 옛날 건물이 아니다 보니까 이제 큰 용량의 이제 시스템 에어컨이 천정에 매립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위로 올라가 보면 안쪽으로 저렇게 수납이 쭉 들어가 있고 윗공간은 숙일 수밖에 없어요. 이게 조금 한 백사십 되려나? 그 정도 높이거든요. 그래서 복층은 다락이나 창고 혹은 정말 잘 쓰면 복층 전용 프레임을 넣고 침실로 쓰는 게 가장 효율적입니다. 자, 일반적인 원룸형 오피스텔입니다. 복층에서 본 거랑 거의 똑같아요. 위만 없다고 뿐이지 들어가면은 이제 제일 먼저 신발장이 있고 그 옆으로는 주방, 그 바로 또 옆으로 냉장고가 있고, 주방 수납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확실히 좁긴 좁죠. 뭐 원룸인데 어떻게 하겠어요. 사실 원룸이니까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, 요 뒤쪽에는 아까 보셨던 거랑 좀 똑같이 세면기랑 샤워부스, 그리고 변기, 세탁기까지 요거는 똑같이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옆에 이 수납 공간까지. 일 층 바닥 면적은 복층이랑 거의 비슷해요. 조금 더 반듯하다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이 공간 있죠. 이 티비, 티비 있는 공간. 복층에서는 이 옆에 있는 여기가 없고 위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다, 있다 보니까 그거, 그 부분만큼 조금 더 늘어난 거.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입구에서 안쪽에서 밖으로 봐도 주방 공간은 조금 작은데 대신 다른 곳과 다른 게 뭐냐면 주방이 저쪽에 이렇게 있다 보니까 방 안으로 들어오면은 이제 주방이라든지 세탁기가 없잖아요. 그래서 방을 좀 더 방처럼 반듯하게 다 쓸 수가 있어요. 특히나 이제 세탁기가 저 안에 문 안에 들어가 있다 보니까 세탁 소음에서도 조금 해방되죠. 이런 식으로 돼 있고, 에어컨은 거기 복층에서 보는 거하고 용량은 다릅니다. 작죠, 확실히. 근데 어쨌든 천정에 이제 매립되어 있습니다. 고층에 남향이 되다 보니까 전망은 잘 나와요. 이게 지금 화각이 넓어서 조금 멀리 보이는데 이렇게 전망이 제법 잘 나오죠. 동백섬은 정확하게 내려다 보이고 백사장이랑 다 잘 보입니다. 가끔 저한테 화각을 왜 늘려서 찍으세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게 어쩔 수가 없는 게, 이제 이 집을 예를 들어 보여드리면 이게 지금 늘린 화각이에요. 이래도 집이 전체가 이제 눈에 잘 안 들어오는데 이 영상으로 보시는 요게 내 눈에 보이는 거랑 거의 비슷합니다. 근데 일반적인 화각으로 찍으면 이렇게 보인단 말이에요. 이 벽이 아무리 뒤에 붙어서 찍으려고 해도 집이 안 나와요. 그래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.